오른쪽 그림의 여섯 개 영역을 서로 다른 여섯 개 색을 모두 사용해서 칠할 때 특정한 두 가지 색이 이웃하지 않도록 칠하는 경우의 수는 여섯 개의 색을 A, B, C, D, E, F라고 하면요. 특정한 두 가지 색을 A, B라고 정할게요. 문제에서 정해져 있을 테지만 생각하기 쉽기 위해서 A, B가 이웃하지 않도록 칠하면 이웃하지 않는 자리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한 점만 공유하고 있는 것은 이웃하지 않아요. 이웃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죠. 그래서 전체 경우에서 이웃하는 경우를 빼는 방법을 사용할게요. 전체의 경우는 여섯 개 색을 서로 다른 여섯 개의 영역에 모두 칠해야 되니까 모두 배열하는 건 육 팩토리얼. 이웃하는 영역은 기역, 리을, 리을, 니은, 리을, 비읍, 비읍, 미음, 니은, 미음, 디귿, 미음 이렇게 여섯 개가 있어요. 그 여섯 개 중에 하나를 고르고 거기에 A, B를 배열하고 나머지 네 가지 색을 남은 자리에 배열하는 것이 이웃하도록 배치하는 거죠. 사 팩토리얼 묶어서 계산해보면 육, 오, 삼십, 육, 이, 십이, 이십사 곱하기 십팔 계산하면 사백삼십이, 오 번.